청와대에 있을 때부터 수영, 수영을 했었고요. 그래서 수영이 이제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데 초급, 중급, 그 다음에 고급반이 있고 그 다음 단계가 오리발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전 오리발입니다. <laughs> 이제 뭐 근데 지금은 바빠서 이제 그 수영을 자주 못 하고 있고요. 근데 그 외에 운동은 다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디 가서 그 인사하고 할 때 조기 축구회든 그다음 뭐 족구장이든 어딜 가면 뭐 탁구장이든 가면은 꼭 같이 이제 끼워 달라고. 저, 저도 낀, 낀, 경상도 말로는 낀기, 낀기 주세요 뭐 이러는데 <laughs> 끼어서 같이 이제 뛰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지금은 따로 뭐 운동을 하거나 이렇게 하기 어려워서 그런 데 가서 이제 함께 뛰고 그렇게 이제 하고 있고요. 어, 사실은 뭐 다른 개인적인 취미는 가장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등산과 독서입니다. <laughs> 근데 이제 산은 거의 못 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은 취미가 선거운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닙니다. <laughs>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 이천십이 년도에 선거 나갔을 때 이걸 해야 될 의무로 생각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걸 좀 즐기면서 해야 되겠다. 안 그러면은 제가 힘들어서 선거도 그렇고 정치도 그렇고 도저히 버텨내기가 힘들지 않겠냐. 그래서 이제 지난번 도지사 선거 때부터는 선거 운동도 그렇고 평소에 하는 지역 활동도 그렇고 취미처럼 그렇게 즐기면서 사람들 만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